지금 오전 여덟 시 시험 하나를 마치고 지금 공강이 네 시간, 네 시간이거든요. <laughs> 다음 수업이 한 시 몇 분인데 지금 아홉 시밖에 안 돼서 지금 학교 그 디아파종이라는 건물에 가서 남은 시간 공부도 하고 이렇게 밥도 먹으려고요. 어제 저녁에 파스타를 싸왔거든요. 뿅. 안 돼. 수업이 끝나고 팀플 과제를 하다가 집에 갑니다. 후다닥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방금 공부하려고 앉았는데.
오전 수학 수업이 끝나고 시간이 비어서 근처 카페로 갑니다.
요새 진짜 해도 길어지고 날씨도 따뜻해져가지고 기분이가 좋아요. 한 정거장만, 아니다, 두 정거장만 가면 돼요. 히.
맨날 내 영상 재미없다고 막.
누가?
오빠, 그리고 아빠, 그리고 막둥이, 그리고 기현이.
내가 언제? 난 재미없다고 한 적 없어. 괜찮아. 난 재미없다고 한 적 없어.
이상 안 보였어. <laughs>
잘 배부르거나?
근데 좀 먹을라, 먹어야 돼. 안 그러면 엄마가 엄청 배고파.
못 먹겠으면 줘. 못 먹겠으면 줘.
다섯 개라고? 오빠 먹겠다고 이거? 그래. 아, 다 먹었다.
됐어.
예.
수업 끝나고 힘들어서 결국 주문했어요. <laughs> 여기서 이제 받아가면 돼요. 다 혼자 푼 거예요. 하, 너무 하기 싫은데? <laughs> 다음 영어 수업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수업이고요. 제일 싫어하는 수업이 영어예요.
Les membres, c'est pour quand?
Pardon?
C'est pour quand les membres?
Euh, ce soir,
D'accord. Ah ouais?
demain, demain.
<laughs> Demain?
Ouais, demain, demain.
Plutôt demain, bah oui.
알바하는 친구들이랑 나눠 먹으려고 바로 앞 빵집에서 빵을 샀습니다. 근데 아무도 없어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여긴데 언제 올려나? <laughs> 항상 여기 뒷문으로 들어가거든요. 오픈 때는. 근데 지금 아무도 없어가지고. 안녕.
이렇게 스시를 사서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원래 그냥 저렴하게 너겟이나 이런 거 슈퍼에서 살라 그랬는데 스시 코너를 봐버렸어요. 어떻게 지나칩니까 그냥.
아, 진짜 맛있다. 아, 진짜 몇 년 만이야. 몇 년 만이야, 몇 년 만?
끝나고 집에 가는 중이고요. 내일 시험이 있어서 근데 좀 많이 불안해서 공부를 더 하고 자야 하는데 일하는 내내 일 안 했으면 공부하고 일찍 잤을 텐데 <laughs> 이 생각이 너무 들어서 다 때려치고 싶었어요. 저도 사람인지라 이게 갑자기 막 바빠지고 몸이 힘들어지면 그냥 다 놓고 싶을 때가 오는 것 같아요. 뭐 때문에 이렇게 아둥바둥 사나 싶기도 하고. 주문이 취소된 게 있어서 공부하기 전에 간식으로 먹으려고 갖고 왔어요.
다음 주는 화학 시험이 있어서 화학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Tous les deux millilitres de soude rajoutée, on note la valeur du pH.
다음 주에 또 시험이 있어서 하나씩 풀어보고 있습니다. 하, 보이세요? 벌써 열 시 반이에요. 하루가 너무 짧다. 이제 수학 공부를 할 건데 지금 시험 범위를 체크를 하고 지금 필요한 프린트들을 뽑고 있어요.
네, 이제 이 주 뒤에 발표가 있어가지고 친구들이랑 내일 합을 맞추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자료조사를 해놓은 거고, 이제 대본을 좀 미리 이제 그 이렇게 살짝살짝씩만 적어두려고 합니다. 그래서 피피티를 좀 보면서 쓰려고 네, 켰습니다.
E un, j'ai dit que c'était moins zéro virgule cinquante-six volts.
여러분, 저 올 여름에도 인턴을 하게 되었어요. <laughs> 그 미생물학을 이제 공 연구하시는 교수님 밑에서 인턴을 하게 되었어요. 솔직히 일 학년이라 좀 많이 긴장을 했는데 어찌저찌 감사하게도 할 수 있게 돼서 지금 밥 먹으면서 답장 보내려고요. 저 무조건 할게요! 라고. <laughs> 아, 너무 설레요. 낭트에서 약 이 주 동안 여름에 하게 될 것 같아요. 으.
와.
와, 진짜 미쳤다. Actually, we need to.
오. 아주 난장판이구만.
오늘이 드디어 삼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우, 전 지금 내일 실험 준비를 하고 있어요. 생태계 실험인데 뭐 내일 계산하는 게 많다 그래가지고 계산하는 방법 정도만 미리 알아가려고요. 아무튼 이로써 삼월 한 달 영상은 끝이 났습니다.
J'ai le pire le jeton que je pouvais.
Hexapodes et pièces buccales ectognathes. Donc on les voit de, de l'extérieur.
Pas un truc pour. Euh...
Et